뜨거우면 안 좋은 거예요.
그렇지.
얼음이 깨, 이렇게 깨졌으니까. 어, 누가?
깨지고 콜.
그 에너지 그거 쓸 때 가스 나오는 거 그.
온실가스 이런 얘기를 들어봤나요?
네. 차에서 시동 걸 때도 뭉 해가지고 그거 이상한 단어랑 똑같이 나와요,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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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겠어.
자, 너 어떻게 하니?
저 유튜브에서도 봤고 아니면 그 넷플릭스에서도 봤고 그 다음에 또 그냥 티비에서도 봤고 그 다음에 또 핸드폰에서도 봤어요.
어.
어른들도 당황시키는 여기는 지구 유치원. 이거 혹시 알아? 한번 맞추어 볼래?
북극곰 어디 살아요?
북극!
거봐, 백 점. 그런데 북극에 뭐가 많아?
얼음이랑 눈.
얼음과 눈.
희야.
북극곰 얼음 위에 살아요? 물속에 살아요? 얼음 위에 살아요? 물속에 살아요?
얼음.
어. 근데 북극곰 지금 어디 있어?
물.
물에. 왜?
얼음 위에 있어야 할 북극곰은 왜 물 위에 있을까?
얼음이 깨 이렇게 깨졌으니까. 어.
깨지고
누가?
콜. 녹아요.
원래 북극에는 산처럼 커다란 얼음들이 많았어. 그런데 지금은 얼음이 깨지고 녹아버리고 있대.
녹고 녹고 녹아서 이제는 파란 물이 됐지. 왜 녹았을까?
비, 빙하가 녹았어.
빙하가 왜 녹았을까?
지구의 사람들이 지구를 아프게 했어.
지구를 왜 아프게 했을까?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그래서 지구를 잠깐만요.
다 밥을 먹으니까.
자, 자, 그러면은 순서대로 해볼 거예요.
저예요. 저 얘기할 거
그러면은 현진이는 어떻게 생각해?
어, 물을 틀어놓고 비누를 써서.
야야 여기야. 야야 나를
물을 틀어놓고 비누를 써서 비누를 많이 썼다, 그치? 또 왜 뜨거워졌을까?
이 엄청 쓰레기를 많이 버려서 땅에 다 묻혀놔가지고 지구가 아파져서 남극이 녹고 있어.
어. 아, 또 왜 뜨거워졌을까?
어, 분리수거 제대로 안 해서.
분리수거를, 쓰레기가 나쁘구나, 그지?
쓰레기를 너무 밖에다가 버려서 지구를 오염시켜서 얼음도 녹고 빙하도 녹고 이렇게 돼요.
아, 그래. 자꾸만 오염시켜서 그런 거네, 그지? 오염.
나무로 종이를 만드니까 나무가 없어.
나무가 없어져서.
근데 우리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종이 낭비, 낭비했을 수도 있어요.
현진이, 채은이 낭비 안 했는데 다른 친구들은 낭비했구나.
나 낭비 많이 해.
<laughs> 그래.
난 낭비 내 친, 내, 내
난 낭비 안 해.
좋아.
친구들 나도 낭비 많이 했어.
좋아.
또 우리 채아는 왜 뜨거워졌을까?
가스레인지를 많이.
어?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하니까 어떻게 불 탁 켜니까 불이 들어오면서 뜨거워졌지. 예. 지금 여러분이 답을 다 다르게 했지만 다 정답이에요. 왜? 우리가 뭘 많이 쓰지?
전기도 많이 쓰고.
전기 많이 쓰지? 쓰레기가 원래는 쓰레기가 아니었잖아. 그죠? 어떤 상품 만들려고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쓴 거야. 집에서. 집에 온도 높이려고 어디선가 뜨거워진 거야. 그거 만들려고, 비누 만들려고.
우리 저번에 배웠지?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와. 이산화탄소는 왜 지구를 뜨겁게 만들까?
온실가스 이런 얘기를 들어봤나요?
네.
여러분 온실에 가봤어요? 온실에?
저, 저 온실 가봤어요.
가봤지? 유리로 만들어갖고, 그지?
네, 여기 유유 만들어갖고 나무가 여기 따뜻하게 자라고.
어, 어. 콜, 온실에 갔더니 어때? 온실에 갔더니 다른 데보다 덥지?
네.
굉장히 덥지, 그지?
거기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 따뜻한 거 원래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예요.
좋은 거야. 그런데,
근데 뜨거우면 안 좋은 거예요. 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네? 예?
자, 이건 어려워. 왜냐하면은 공장 굴뚝에서 뭐가 많이 나오죠?
저 알아요. 매연가스. 황탄소.
매연, 또.
이산화탄소.
아, 현진이 너 어떻게 그거 알아? 이산화탄소?
저도 알아요. 차에서 내뿜는 이산화탄소.
어떻게 알아?
여기 써 있잖아요. 전 저는 써 있는 거. 이산화탄소 저기 써 있잖아요. 저, 저는 안 보고도 알아요.
예.
전 글자를 못 읽거든요.
어, 원래 알았지?
네, 전 글자를 아예 못 읽어요.
이야.
차에서 시동 걸 때도 뭉 해가지고 그거 이상한 탄소랑 똑같이 나와요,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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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겠어.
자, 정답. 이거는 굴뚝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그거 대학생들 몰라. 너 어떻게 아니?
저요?
자동차에서 나와.
저 유튜브에서도 봤고 아니면 그 넷플릭스에서도 봤고 그 다음에 또 그냥 티비에서도 봤고 그 다음에 또 핸드폰에서도 봤어요.
어. 그럼 저기, 너가 이리 와서 앉아라. 내가 배울게.
네.
<laughs> 네가 앉는 게 낫지.
음. 저도 앉을래요.
나보다 많이 하는데.
그 에너지 그거 쓸 때 그 어떤 거 그 나오 그 어떤 거 그 가스 나오는 거 그.
지한이가 이게 가스란 얘기 했잖아요. 그죠? 온실가스야, 온실가스. 아까 우리 온실 얘기했지? 온실 뜨겁다고 생각되지? 가스 얘기했지? 바로 이산화탄소가 온실가스야, 온실가스. 원래 나무가 많으면 어떻게 될까? 그런 것들을 나무가 다 잡아주거든. 나무가 처리해주는데 처리해줄 나무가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나무는 사라지고 열을 막 가하니까 지구는 활활 타는 것처럼 지구 온도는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 아프면 어떻게 돼요? 아프면 막 열나지?
네.
지구가 아까 아프다고 다 했잖아요.
지구가 아프면 예, 빙하가 녹아서, 아이 다 녹아서 예, 우리나라가 다 물바다로 돼요.
잘 좋게 얘기했어요. 지구가 아프니까 우리 열이 나는 거야. 열이 나니까 어떻게 돼? 지구가, 지구가 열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 아까 어, 여러분이 본 것처럼 이렇게 얼음이 녹은 거야. 어, 얼음이 녹으니까 어떻게 돼? 바닷물이 올라갔잖아, 그지? 거꾸로 다 가는 거야, 이렇게. 바닷물이 녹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이해했어요? 네. 자, 여러분 잘못은 아니야. 보통 어른들 잘못이거든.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제 어른이 될 거잖아요. 여러분이 어른이 되면 똑같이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
안 되지. 지구야!
미안해!
지구야! 우리가! 지구야! 와, 너무 잘했다.
지구를 위해서 어른들이 더 노력해야 해. 오늘도 참 유익했지? 지구 유치원에서 또 만나. 꼭꼭꼭이야.